세계에서 인종차별의 역사를 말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아프리카의 흑인 노예입니다. 흑인들은 말합니다. 백인들이 아프리카에서 흑인을 잡아다 노예로 써서 그들이 지금 하층민으로 살고 있고 모든 건 백인들의 탓이라고 말합니다. 정말일까요? 흑인 노예 역사는 아이러니하게 유럽의 신대륙 개척으로 발생합니다. 중남미를 식민지화한 유럽은 사탕수수와 수많은 작물들을 재배하기 위해 노예가 필요했죠. 헌데 남미의 원주민들은 수많은 학살과 대륙에서 온 질병으로 얼마 남지 않았죠. 또 유럽에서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사람인지의 논쟁에서 남미 인디언들이 사람이란 판결이 납니다. 유럽인들은 마음대로 부릴 노예가 필요했습니다. 대항해 시대에 아프리카 해안 지역의 흑인들은 생각했죠. 우리도 무언가를 백인들에게 수출한다면 돈을 벌 수 있다. 해안가의 흑인들은 먼저 유럽의 총을 산 뒤 그 총으로 내륙의 흑인들을 사냥하기 시작했죠. 아프리카의 주 산업인 농업과 목축, 수공업보다 훨씬 수익이 많이 나는 노예 중개무역. 여기서 사람들은 같은 흑인을 어떻게 라고 지금의 기준으로 생각하지만 북아프리카를 제외하고 모든 지역이 흑인이니 흑인이란 동질 문화나 핏줄 의식이 있긴 힘들었죠. 지금의 흑인 동질 의식은 아메리카에서 흑인이 노예로 살면서 얻어진 것이고 현대 국제사회가 생기면서 발생한 것이죠. 하여간 노예의 문제를 흑백 갈등의 관점에서만 본다면 편협한 시각이죠. 이런 시각으로 역사를 본다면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끌려간 많은 조선인들은 유럽과 동남아의 노예로 팔리게 됩니다. 하도 그 수가 많아 전 세계 노예값이 폭락했다 기록하죠. 그럼 조선인을 노예로 사간 유럽인들과 외국인이 잘못일까요? 아니죠. 노예로 만든 외놈들이 가장 나쁜 놈이죠. 러시아의 주축이 슬라브족인 이유는 바이킹의 일파인 루이스인들이 러시아 지역에 살던 사람을 노예로 삼아 아랍과 주변 지역에 팔았기 때문에 노예, slave란 단어에서 슬라브족이 생긴 것입니다. 노예는 내 부족만 아니면 되는 시대였죠. 흑인들이 노예를 부린 백인을 탓하기 전에 자신의 동족을 판 흑인들부터 그 문제를 따져야 인종의 문제가 아닌 역사의 문제가 풀리리라 생각합니다.